선생님인데 오늘 곱셈의 마지막 관문이라 할 수 있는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23 곱하기 33을 해볼 텐데요. 여기 23을 이렇게 잘 쓰고 곱하기 33. 그 다음에 여기 3 곱하기 3을 해줍니다. 3, 3, 9, 2, 3, 6. 23 곱하기 3은 69죠. 그 다음에 23 곱하기 3을 해줍니다. 여기 밑에 여기서 중요한 게 23 곱하기 3은 69랑 똑같잖아요. 근데 이거 실제 수는 31이기 때문에 23 곱하기 30을 하면 690이 나와서 여기 0을 하나 더 붙여준다는 뜻이죠. 그 다음에 여기 순서대로 더해줍니다. 맞았나요? 맞으신 분들은 댓글로 따다닥 해주시고, 그 다음에 한 문제 더 풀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63 곱하기 23을 해볼 텐데요. 이것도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3 곱하기 3을 하고, 그럼 9죠? 6 곱하기 3을 하면 6, 3, 18. 여기 189가 나오고, 그 다음에 63 곱하기 2를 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것은 63 곱하기 20입니다. 그럼 몇이죠? 시청자분? 여기 63 곱하기 2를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온 거를 여기 0만 붙여주면 1260 이렇게 나와서 자릿수를 맞춰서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뜻이죠. 그러면 나중에는 한번 그 100의 자릿수 더하기 100의 자릿수를 한번 해볼 테니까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 예쁘게 봐주세요.